들아 아무도 듣지도 주세 신경 고 써. 네마음모로 시작했어? 나도 가자. 레츠고! 붐붐 멍이야래 멸치부터 소리야 돼! 젠노스트가잡화다 새끼들아, 너만 저도 쓰리고 인생을 빌고 내어려 몸을 시작했어. 남이선, 가자. 고 안해. 나원세키새 발로 박고 낙장기를 하게 나열하니 나의 삶을 너무나 대접지야. 빨리 도 <목소리> 그때부터 시작. 오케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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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자, 여기 있는 분들이. 알았.